서장은 와피티 온천이 최고입니다. 고급 목욕 말고 스스로 끝까지 목욕을 해야 기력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오케이. 이게 보통 이제 목욕을 하면은 이제 한번 문지르죠? 그럼 이제 똑똑똑똑 합니다. 진짜 악마의 유혹인데 이거를 참는다고요?
Would you like someone to take over for you?
이걸 어떻게 참지? <laughs> 일단 한번 참아봅시다. 그래서 혼자 막 문지릅니다.
All right, suit yourself.
왼팔 문질러주고 왼다리도 문지르고 오른다리까지 문지르면 어우, 기력 보너스 이렇게 받을 수 있네요. 진짜 이거 악마의 유혹을 못 참아서 이거를 몰랐네. 바이킹 투구 있는 곳 해골 총으로 부수면 보물 하나 나올 거예요. 일단 이제 바이킹 투구 얻으러 와봤거든요. 여기 아인즈버그 북쪽이죠. 여기 이제 옛 무덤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밑에 일단은 손도끼가 있죠. 이거 저번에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고, 여기 손도끼 먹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그라이 켜보면 잘 보이죠? 여기 투구 투구 먹고 여기 있는 해골을 총으로 부수면 이제 나온다는 거죠. 한번 부셔보죠. 어? 잘 안 부셔지노? 어? 잘 안 부셔지노? 아! 피아노! 빠세! 어? 잘 안 부셔지네? 뭐고 이거 방탄이가? 빵! 없나? 빵! 빵! 뭐지? 빵! 아, 손도끼로 부셔야 되나? 빠세! 아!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떴는데? 잠깐만. 아, 고대 바이킹 빛. 아, 이게 해골 부수는 게 아니라 여기 사이에 가려져 있었구나. 아, 이게 부수는 건 아니고 아무튼 여기 해골 밑에 숨겨져 있네요. 오십 달러. 초반에 얻으면 좀 잘 써먹을 수 있겠다. 초반에 이제 무기 먹으러 가는 김에 이 보물까지 팔면은 돈 좀 되네요. 왜 저번에 이걸 못 봤지? 무기만 있는 줄 알았지 왜. 네, 제보 감사드리고요. 생드니에서 우생학 책자 주는 놈 쥐어 패고 돈 뺏어도 보안관이 절대 터치 안한다. 프리 샌드백 개꿀. 그렇단 말이죠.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묶어가지고 실험을 해봅시다.
Share blood, but we don't need to share air.
저기 옆에 보안관 있는데 쳐다보는데 지금? 아무 그것도 없네요. 이렇게 들면은 보통 이제 납치라고 뜨는데 아무 신경도 안 쓰고 사람들이. 거기 보안관.
<laughs> 신경도 안 쓰네 진짜.
Officer, how are you?
<laughs> 발로 한번 까볼까? 어, 뭐고 뭐고 뭐고. 지금 보안관이 총 꺼냈는데? 빠세! 빠세! 아, 몸빵이 너무 약해. 아니, 분명 보안관이 <laughs> 지저스 하면서 반응을 했는데, 아, 그냥 <laughs> 뭐야 이게. 저런 보안관 처음이네 진짜. 아, 그냥 무시를 해버리는구나. 아, 프리 샌드백 개꿀.
Good to see you again, partner.
상점 문 닫는 시간까지 계속 있어도 괜찮나요?
Wait, you can't be there.
네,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Come on.
일부러 총포상으로 왔어요. 혹시나 이제 걸리적거리면은 총을 꺼낼 수도 있으니까 총포상으로 와서 한번 실험해보겠습니다.
Relax, my friend. Never mind.
어, 이제 다른 집이 문 닫았거든요?
Okay, need to close it. Let's go.
네, 문 닫았다고 하네요, 총포상이. 그래도 계속 뻑일 겁니다, 여기서. 오, 이제 날이 밝았는데? 아직 다른 상점은 문 안 열었네요. 좀 더 기다려보죠. 와, 이제 다른 데 문 열었는데? <laughs> 그냥 밤새도 상관없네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네. 딱히 뭐 시비 걸지도 않고
Get back. Now that's off limits.
그냥 있어도 됩니다. 오케이, 실험 끝.
Don't worry about it.
사람 떨굴 때 꾹 누르면 던져서 떨구고 한 번만 톡 누르면 그 자리에 얌전히 눕혀요.
Someone help! Stay here.
어, 한번 비교해봅시다. 일단 먼저 꾹 눌러볼게요.
God, someone help!
꾹 누르면 이렇게 좀 던지죠? 이번에는 가볍게 톡. 오, 얌전히 눕히네 진짜. <laughs>
God, someone help!
혹시 달려가면서 떨굴 때도 차이가 있나? 이번에 꾹 눌러볼게요. 그냥 옆으로 스르륵. 이번에도 달려가면서 톡. 어? 이건 별 차이가 없네. 제자리에서 사람 떨굴 때는 꾹 누르는 거랑 톡 누르는 거랑 차이가 있다. 오케이, 확인. 제보 감사드리고요. 발렌타인 정육점 맞은편에 캠프가 있는데 거기 보면 스튜 끓이고 있는 냄비가 있다. 거기 가면 스튜 공짜로 먹을 수 있음. 그럼 여긴 것 같은데? 어? 진짜 여기 있네. <laughs> 집기. 오, 이게 되네. 아, 발렌타인에 몰래 훔쳐 먹을 수 있는 게 좀 많네요. 아몬드도 있고 여기 스튜도 있고. 오, 개꿀. 제보 감사드립니다. 미친 전도사 보셨나요? 네, 여기 봤는데 지금 진짜 헛소리를 좀 많이 하는 친구죠? 미쳐가지고.
It's not my fault. It's not.
Not! I'm sorry. I, I tried. Oh, oh I, I tried.
오, 왜, 왜, 왜?
I'm in so much pain. He won't send me the message. He won't. I, I, I've been here for, for years, and nothing, nothing. I, are you the signal?
어? 뭐?
I don't think so.
<laughs> 아, 머리에 빛이 나서 계시라고 하는구나.
How do you know? How do I know? Well, no, I, <laughs> how, how do I know?
아, 얘는 좀 정신 차리게 좀 해줘야겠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인성 문제 있어? 아이 띠빵 새끼야!
You're no more vampire than I am.
드라큘라를 갱 단원들에게 가져가면 어떻게 되나요? 한번 해볼게요. 보통 이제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갱에 가져가면 풀어주고 끝나거든요.
I'll suck you dry.
일단 일로와. 잡아가지고 데려가 봅시다.
You're...
자, 도착을 했는데, 내다 임마 존.
Ash.
<laughs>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laughs> 그럼 이제 내려가지고, 이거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그냥 자동으로 움직여요. 자동으로 이렇게 풀어주기까지 하고 이제 끝나거든요. 아, 근데 흡혈귀 바로 공격해오면 나 죽는데. 어, 뭐고 뭐고 도망간다. <laughs> 뭔데? <laughs> 야, <laughs> 야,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야, 야, 흡혈귀, 흡혈귀, 어디가 너? <laughs> 흡혈귀 도망가는 거 처음 보네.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아, 이거 끝까지 한번 쫓아가 봐야겠다. 아니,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보통 도망가는 사람은 저랑 반대 방향으로 뛰거든요. 근데 얘는 막 목표가 있는 듯이 딱 어디로 딱 일정하게 향하고 있어 지금. 내가 이렇게 오른쪽에서 다가가면 얘는 왼쪽으로 도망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다가가면 오른쪽으로 도망가고. 이거, 이것 좀 이상하네. 왜 어디론가 꼭 자기가 되돌아가야 될 만한 곳이 있는 것 같이 왜 이렇게 하는 거지? 행동이 좀 이상하네. 도망가는 애가 아닌데 이거는. 계속 쫓아가 보자. 어, 이제 걷는다. 다 왔나 이제? 마, 여기가 누구 집이가?
<laughs> 진짜 이마 어디 가는 긴데. <laughs> 아, 지금 여기가 이제 로더스 칼리가 홀이거든요. 그레이 지역. 와, 이것도 근데 챕터 쓰리라서 다행인 것 같다. 챕터 쓰리 아니었으면 이런 장면 안 나왔겠다. 이만큼 들어왔으면 이미 그레이에도 몰려와가지고 막 공격해야 되는데, 어, 그럼 얘가 실제로 그레이 놈인가? 뭐지? 야, 임마 어디까지 가노? 약간 뱅뱅 도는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뭐지? 우와! 앙! 와씨, 깜짝 놀래라. 아, 아니, 그레이가 아니고 황소가 공격하면 어떡하냐 갑자기. 아, 깜짝 놀래네 진짜.
Hey, mister.
아, 왜 자꾸 뱅뱅 도는 것 같노? 어, 여기 들어가나 설마? 아, 여긴갑다. 여기갑다. <laughs> 여기다. 찾았다. <laughs> 아, 뭐고? 망, 망치는 왜 그래 너? 뭐하노? <laughs> 이마 이거. 아, 목수가니. 아, 목수였나? 아, 뭐라 해야 되지? 마차 정비공이라 해야 되나? 아, <laughs> 네 직업이 이거였구나. 아, 따마. <laughs> 아, 흡혈귀가 그리 소심하게 망치질하고 있노. <laughs> 겁나 웃기네. 아이고. 아, 네 정체를 알아버렸다. 그래, 일 열심히 해라. <laughs> 안 건드릴게. 흡혈귀의 정체는 칼리가 홀에 있는 그레이의 밑에서 일하는 마차 정비공이었다. 뭐 목수인가? 뭐 아무튼 오케이, 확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